네, 안녕하세요. 청담 눈초롱 안과동물병원의 안재상입니다. 알아볼 질환은 수정체 탈구거든요. 원래 정상 수정체는 360도 이렇게 끈으로 딱 붙잡고 있어야 돼요. 여기 그림처럼. 근데 이 끈이 서서히 끊어지게 되거든요. 끊어지면 수정체가 점점 아래로 가라앉다가 수정체 소대가 360도 다 끊어지게 되면 수정체가 완전히 떨어져 버리는 거죠. 이렇게 바닥으로. 그런 게 수정체 탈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정체 탈구는 왜 생기냐면은 보통 유전적인 요인이 있죠. 유전적으로 그런 걸 타고난 아이들은 점점 나이가 들면서 수정체 소대가 서서히 끊어져 버려요. 또 한 가지는 노화. 나이가 들면서 이 수정체 소대가 약해지면서 끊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특히 품종도 많이 영향을 미칩니다. 푸들, 요크셔 테리어, 말티즈 요런 아이들한테 많이 생기거든요. 수정체 탈구가 되면은 수정체가 이게 미세하게 흔들리거든요. 잡고 있는 끈이 끊어졌으니까 흔들리겠죠. 흔들리게 되면은 서서히 백내장이 생기기 시작해요. 백내장이 생기면은 눈이 조금 뿌옇게 보이겠죠. 시력도 좀 떨어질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수정체가 완전히 다 떨어져 버렸다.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눈의 앞쪽으로 떨어지면 수정체 전방 탈구가 있고, 눈의 뒤쪽으로 떨어지면 수정체 후방 탈구가 있습니다. 예. 특히 수정체 전방 탈구 같은 경우에는 이 급성 녹내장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갑자기 눈을 못 뜨고 충혈이 심해지고 눈이 엄청 커 보이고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문제가 가장 흔한 합병증이 되겠고요. 자, 그럼 수정체 탈구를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느냐? 일단은 첫 번째 약물 치료가 있는데, 약물 치료는 사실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긴 해요. 예, 그래서 수정체가 탈구됐을 때 가장 흔하게 생길 수 있는 게 녹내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안약 같은 것들로 녹내장이나 아니면 눈의 염증이나 이런 것을 관리해 볼 수 있는데, 일단 수정체가 탈구된 채로 그대로 있으면은 계속 안약을 넣어도 지속적으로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근데 전신마취가 어려운, 그 수술이 좀 어려운 아이들한테는 약물로 관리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근데 성공률이 아주 높지는 않고 관리가 필요하고 계속 문제를 유발할 수가 있다는 거. 결국에는 수정체 탈구는 수술을 해야지 이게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일단은 그 수정체 탈구가 있는데 합병증으로 녹내장이 이미 심하게 와버렸다. 그러면은 수술을 하더라도 시력이 돌아올 확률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수술의 목적은 통증을 느끼지 않게 해주는 게 목적이 되겠습니다. 시력 회복보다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의안삽입술을 많이 하죠. 의안삽입술을 해서 시력은 포기하더라도 그냥 아프지 않게 해주는 게 그런 첫 번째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수정체 탈구가 있는데 이런 녹내장 같은 거 없이 딱 수정체 탈구만 있다. 그러면은 시력을 살릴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시력을 살리는 거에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수정체 탈구가 됐을 때 그냥 인공렌즈를 이렇게 끄집어내주는 그런 수술을 했어요. 끄집어내면은 인공렌즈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눈의 초점을 조절하는 인공렌즈가 없다 보니까 수술을 해서 시력이 좀 돌아오더라도 시력이 굉장히 안 좋아요. 굉장히 뿌옇게 보여요. 두 번째는 요즘 저희가 새로 개발한 방법 중에 수정체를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인공렌즈를 이렇게 꼬매주는 그런 수술이 있거든요. 봉합을 딱 끈으로 고정해 주는 거죠. 그러면은 인공렌즈가 빛을 잘 조절해 주기 때문에 시력이 좀 많이 잘 돌아오는 그런 수술이 있습니다. 눈 상태가 수정체 탈구만 있냐, 아니면 합병증으로 녹내장까지 왔냐, 그리고 아이가 마취가 가능한지 이런 걸 종합해서 약물을 할지 수술을 할지, 수술을 한다면 어떤 방법의 수술이 적합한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게 됩니다. 수정체만 제거하는 수술은 사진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진처럼 각막을 한 160도 정도 크게 열어가지고 수정체를 통째로 끄집어내고 다시 꼬매주는 거죠. 이런 방법을 쓰면 시력이 아주 좋진 않다. 그리고 봉합, 이게 절개부가 길기 때문에 난시가 심해지거나 감염에 취약해지거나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술 방법 중에 인공렌즈를 봉합해주는 그런 방법은 이 3mm 정도 되는 각막 절개부를 통해서 초음파를 이용해서 수정체를 제거한 다음에 인공렌즈를 삽입한 다음에 그 인공렌즈를 꼬매주는 거죠. 난이도가 꽤 높은 방법이고 일반적인 그런 병원에서는 안 되고 일단 안과 전공자분들이 계신 병원에서 가끔씩 하는 그런 수술입니다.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새로운 이런 방법을 개발해가지고 요즘 많은 환자들한테 이렇게 적용을 함으로써 시력을 좀 더 잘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